핫바이스 세일이 시작했다고 하는데 제가 필요한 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달려와 봤어요. 오늘은 살 것만 빨리 사가지고 가볼게요. 들어가자마자 이 제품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원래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꺼내놔서 오늘 처음 봤어요. 두 개 한 팩이고 가격은 십구 점 구구예요. 요 치간 칫솔은 자주 사용하고 있는 건데 굉장히 모가 부드러워서 이빨 사이에 넣어도 아프지 않고 참 좋더라고요. 지금 가격이 참 좋아요. 백팔십 개 들어있고 구 점 구구. 그리고 면도기가 남성용, 여성용 다 세일 중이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거 지금 세일 중이고 여성용 면도기도 세일 중인데 본체가 들어있고 리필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이 스피커는 굉장히 주기적으로 종류별로 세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번 달에도 또 세일을 하고 있어요. 사십 불 할인해서 백삼십구 점 구구. 한번 틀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핫바이스 세일템만 쏙쏙 사가실 분들은 중간에 이런 화면에 뭐가 있는지 나오니까 보면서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일 제품으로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건 핫바이스 세일템은 아니고요. 팔월 오일까지 할인한다고 하는데 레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세일을 하지 않는 제품 중에서도 별표되어 있는 재고 정리템들도 있었어요. 요거 팔월 오일까지 세일 중이니까 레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며 가며 한번 구경해보세요. 요 요다 너무 귀엽네요. 지난번에도 아이들 단계별로 책들이 쫙 있었는데 굉장히 많이 팔리고 요만큼 남아있어요. 이렇게 조금씩 할인해서 파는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 가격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리본이에요. 이게 벌써 나온 건지 아니면은 재고 정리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지금 사두기는 좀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다이슨도 지금 세일 중이에요. 핫바이스 세일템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칠월 이십칠일까지 칠십 불 할인한다고 해요. 남성분들 면도기도 두 종류 세일 중이에요. 이것도 칠월 이십칠일까지 세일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방문하세요. 한 가지는 칠십 불 세일이고 필립스 거는 이십 불 세일 중이네요. 요런 초가 나왔는데 네 개가 한 세트예요. 항상 초 냄새가 너무 심하다고 생각했는데 요거는 제가 여태까지 코스트코에서 맡아본 향 중에 가장 은은하고 좋더라고요. 네 개가 다 다른 향이라서 하나 구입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십구 점 구구예요. 겉에 모양은 크리스마스 느낌인데 자세히 보면 그렇진 않더라고요. 요런 거 집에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접혔다가 늘어났다 하는 바스켓이에요. 색깔은 두 가지였고요. 가격은 십 점 구구. 닌자 슬러시 메이커가 보이더라고요. 요런 거 너무 좋아 보이긴 하는데 사실 가정집에서는 얼마나 자주 마셔야 요런 거를 하나 구입할지 모르겠어요. 텀블러가 참 귀엽더라고요. 요거 유튜브로 예전에 우연히 사용법을 봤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 본체에다가 밑에 뭐 밥이나 야채 넣고 그 칸막이 같은 거 놓은 다음에 그 위에 연어나 고기 이렇게 하면은 그냥 한 번에 요리가 되는 거더라고요. 요거 되게 작고 탐나더라고요. 앞에 사용법이나 기능이 자세하게 써있어요.
파나소닉 전자레인지 볼 때마다 되게 좋아 보인다고 생각했어요. 팔월 십일까지 세일 중이고요. 삼십 불 할인하고 있어요. 닌자 커피 메이커예요. 에스프레소, 드립커피, 콜드브루까지 다 된다고 해요. 요거 기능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곧 들어가나 봐요. 사백사십구 점 구구. 요런 물통이 있는데 와, 베가스 사이즈인가봐요. 정말 커서 사실 들고 다니기는 불편할 것 같지만 캠핑 같은 데 가지고 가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세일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세일 안 하더라고요. 너무 상큼해 보이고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음식 같은 거 가지고 다니기 참 좋아 보여요. 저는 아직 애가 어려가지고 어디 멀리 갈 때는 밥을 한 끼 정도 싸가야 되는데 요거 참 좋을 것 같네요. 집에 이 칼이 있어요. 근데 스테이크 썰어 먹을 때 되게 잘 썰려요. 모양은 좀 투박하긴 한데 가격 대비 추천하는 스테이크 나이프예요. 몇 달간 계속 보였던 이 아이스 몰드 네 개 세트가 곧 들어가나 봐요. 칠월 삼십일까지 사 불 할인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좀 얼릴 때 냉동실에 공간이 좀 필요한 게 단점이에요. 찬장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런 그릇 사는 게 조심스러운데 제가 한국에 가 있는 동안 남편이 사놨더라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커가지고 쓰기 좋긴 한데 여전히 찬, 찬장에 넣지를 못하고 있어요. 세일 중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예전에 만져본 적이 없어서 당연히 유리 제품인 줄 알고 봤더니 멜라민 제품이더라고요. 굉장히 가볍고 뚜껑도 달려있어요. 삼 불 할인 중이었어요. 런치박스 못 보던 게 있네요. 두 개 한 세트고 색깔이 두 가지라서 참 예뻤어요. 요거는 약간 그 초록 색깔 느낌, 하나는 핑크색 느낌인데 요거 참 좋더라고요. 아이 간식통도 여기 거 쓰고 있는데 사이즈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기능은 같고. 지난달에 처음 봤던 것 같은데 벌써 들어가나 봐요. 세라믹으로 된 그 음식 용기예요. 뚜껑까지 열 피스고요. 밑에가 정말 유리로 되어 있더라고요. 플라스틱이 아닌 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대신 조금 무겁기는 하더라고요. 샤크 선풍기인 것 같은데 요거는 처음 봐요. 생긴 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는데 요게 날이 또 옆으로도 되고 세로로 세워지기도 하나 봐요. 이거 왠지 되게 시원할 것 같았어요. Turbo Blade X-Large. 가격대가 좀 있네요. 파워 팬이래요. 제가 오늘 여기에 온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삼겹살이 한 팩에 십 불 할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서는 당장 사야지 하고 봤어요. 근데 너무 여러 개가 있기도 하고 기름기 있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 중에서 그나마 좀 나은 걸로 한 팩 샀어요. 여러분들도 삼겹살 구입하셔가지고 보쌈용, 뭐 삼겹살용 해서 쟁이세요. 요런 샐러드도 세일 중이었어요. 근데 보기만 해도 양도 많지만 너무 건강한 맛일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함부로 좀 사기가 두려웠어요. 이 불 오십 할인. 제가 주로 저녁에 와가지고 올 때마다 요즘 그 은대구가 없었는데 오늘 좀 일찍 왔더니 많더라고요. 오랜만에 요거 하나 사가지고 가요. 버터에 구워가지고 그냥 구이로 먹어보려고요.
치즈랑 살라미 세트인데 요거는 진짜 혼자서 혼술할 때 안주로 딱 먹기 좋겠더라고요. 여덟 개 들어있고 지금 핫바이스 세일이라서 가격도 너무 좋아요. 리코타 레몬 치즈케이크 있는데 요거 맛 궁금했고요. 크림 브륄레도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요것도 핫바이스 세일템인데 자주 보이던 그 미니 팬케이크예요. 요것도 먹기 참 간편하겠어요. 항상 이게 뭔가 궁금했는데 핫바이스 세일로 나와가지고 봤더니 에너지 드링크더라고요. 저는 에너지 드링크는 마시질 않아가지고 구입하진 않았지만 할인율이 높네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탄산수 오랜만에 할인하는 것 같아요. 사 불 할인 중이었어요. 핫바이스 세일템으로 기저귀 세일이 올라왔어요. 여기 기저귀 굉장히 괜찮은데 이번에 조금 새롭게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의견이 갈린대요. 이게 얇아지고 흡수력은 똑같은데 어떤 사람들은 너무 얇아서 싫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여기 거 진짜 잘 썼어요. 근데 이제 팬티형으로 바뀌면서 여기 걸 쓰지를 않고 있는데 코스트코 기저귀 좋은 것 같아요. 요 닭가슴살이 항상 궁금했는데 오늘 할인은 아니지만 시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샐러드 위에 이렇게 한 팩씩 올리면 간편하고 좋을 것 같았어요. 냉동 코너에 못 보던 디저트가 있는데 약간 두바이 초콜릿처럼 생겼더라고요. 쿠나파, 이게 뭔가 찾아봤더니 역시 중동 쪽 디저트라고 해요. 맛이 어떨지 이것도 궁금하네요. 인스타그램으로 요거 맛있다는 얘기 들었는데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구입해봤어요. 냉동 코너에 있어요. 패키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세 가지 맛이라고 하는데 진짜 포도 위에 되게 사워한 가루 같은 그런 게 붙어져 있더라고요. 이게 제가 근데 좀 녹았다 그래서 그런지 비주얼은 이런데요. 맛이 어떨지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하나 먹어봤어요. 정말 상큼하고 셔요. 그래서 너무 저는 괜찮더라고요. 중독성이 있는? 근데 주스귀신 먹더니 너무 시고 달다고 안 좋아하더라고요. 이거는 왠지 여성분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 스무디를 자주 갈아 먹진 않지만 가끔 먹어요. 그럴 때마다 냉동에 요런 mixed berry가 있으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제품을 자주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 핫바이스 세일템으로 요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사봤어요. 할인 가격이 너무 좋죠. 네 가지 치즈가 한 팩에 들어있는 요거 종종 사 먹거든요. 이번에 또 핫바이스로 올라와서 가격이 정말 좋더라고요. 옷도 몇 가지 세일 중이었는데 자세히 보진 못했어요. 요 홈웨어 두 세트가 가격이 오 불 할인해서 십사 점 구구예요. 가격 참 좋더라고요. 요 그래놀라도 세일 중이에요. 팔월 삼일까지 삼 불 오십 할인해서 가격이 십일 점 사구예요. 요거는 핫바이스 세일템으로 이십칠일까지 할인 중이에요. 요거는 워낙에 인기가 많은 소스죠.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입하세요. 이 크래커 식감이 참 좋은데 성분도 굉장히 착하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지금 핫바이스 세일템으로 나와서 육 점 구구예요. 제가 오늘 급히 달려온 목적 중에 하나인데요. 아기 간식인데 저희 남편도 요거를 좋아해요. 요거는 진짜 자주 할인 안 하는데 사 불 오십이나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개 좀 쟁겼고요. 그리고 요거는 신제품인데 할인하고 있진 않아요.
요거는 제가 정말 요즘에 자주 먹고 있는 레몬즙인데요. 너무 좋아요. 레몬물 먹기도 좋고 올리브유랑 요 같이 섞어서 먹기에도 너무 좋아요. 이거 저 지금 한 달 넘게 하고 있는데 큰 변화는 모르겠지만 피부에 피지가 조금 많이 없어진 느낌이에요. 못 보던 요런 라이스 크래커가 있는데 곧 들어간대요. 가격이 팔 점 구구예요. 여섯 봉지 들어있나봐요. 저는 여기에서 나오는 도너츠 되게 좋아하는데 요거 기본이라서 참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사면은 저 혼자 다 먹어야 돼가지고 구입은 못했어요. 요 메모리폼 베개가 두 개 세트고 가격이 저렴한데 또 삼 불 할인하더라고요. 만져볼 수는 없게 되어 있어요. 근데 나가는 길에 봤더니 어떤 분이 요거를 환불하러 오셨더라고요. 후기가 어떤지 저도 궁금해요. 제가 이날 방문해서 정말 깜짝 놀란 게 워낙 인터넷으로 알고는 있었어요. 요즘에 코스트코에 정말 한국 화장품이 많다 얘기는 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많더라고요. 이 정도면 뭐 거의 올리브영 아닌가요? 근데 앞으로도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예전부터 한국에서도 워낙 좋다고 소문을 들은 제품이에요. 이거 오늘 한번 저도 구입해봤어요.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핸드크림도 세일하고 있었어요. 세 개가 한 세트고요. 십오 점 구구예요. 요것도 칠월 이십칠일까지 할인 중이에요. 티르티르라는 화장품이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요것도 입점이 됐더라고요. 독도 토너에 이어서 클렌저도 들어왔어요. 이거 이번에 한국에서 사왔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쿤달은 쿠팡에서 굉장히 많이 팔린 제품이라고 들었는데 요거 판매하고 있고요. 바디워시예요. 칠 불 할인 중이에요. 앞으로도 미국 코스트코에 한국 제품이 더 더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궁금해서 집에 오자마자 한번 까봤어요. 냄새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냄새인데 향에 예민하신 분들은 너무 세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약간 디퓨저 향기 같은 냄새가 나요. 그리고 농도는 너무 묽지도 많이 찐득하지도 않은데 흡수가 되게 잘 되고 쫀쫀해요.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첫 사용 느낌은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나중에 후기 더 남겨볼게요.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핫바이스 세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서 빨리 달려가서 득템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